절대 몰래 해야 돼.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돼. 김건희와 한동훈의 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두 사람 사이 관계는 한 몸이고 한 패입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김건희의 수족과도 같은 사람이죠.
그 저기 동훈이 형 전화번호 모르나?
누구?
한동훈이 형 전화번호 몰라?
한동훈?
응.
왜? 무슨 일 있어?
내가 뭐 내가 좀 제보 좀 할 게 몇 개 있, 있는데.
그럼 나한테 줘. 아니, 나한테 준 게 아니라 내가 번호 줄 테니까 거기다 해.
아니, 어,
내가 한동훈이한테 전달하라 그럴게.
어, 그래요? 예, 알겠,
응, 응. 그게 몰래 해야지. 그 동생 말 조심해야 돼. 어디 가서 절대 조심해야 돼.
음, 알겠어요, 누나. 예, 예, 전화번호 하나 찍어 놓으세요.
어, 그렇게 해야 돼요. 응, 걔, 걔한테 줘. 그럼 걔가 글로 전달할게.
아, 그래요? 예.
어.
김건희와 한동훈의 관계가 아주 견고하죠. 또 윤석열과는 또 다른 관계인 것 같아요. 김건희가 대부분 다 거느리면서 통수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김건희가 모든 일들의 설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김건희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치밀합니다. 제보도 김건희 본인이 직접 받지 않고 제삼자를 통해서 받아요. 그 제삼자가 한동훈한테 다시 전달하는 형식으로 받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어, 면책을 할 핑계거리를 만드는 거죠. 제가 그래서 김건희를 평가할 때 보기에는 약간 부족한 듯 보여도 굉장히 치밀한 성격의 소유자다. 아주 꼼꼼하다. 아, 그래서 상대하기가 만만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세하게 아주 치밀하게 챙기는 그 스타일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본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의 느낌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더 많은 국민들께서 이 김건희의 이 치밀한 성격과 계략, 그리고 김건희와 한동훈의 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실 수 있도록 공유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비였습니다.